여러분의 연인이 마치 오랜 여행에서 돌아오는 것처럼 이제 곧 여러분 곁으로 돌아올 거예요. 마치 고양이가 생선 가게를 향해 살금살금 걸어가는 것처럼 여러분을 향해 조심스레 다가오고 있어요. 그들은 깊은 그리움을 느끼고 있어요. 여러분이 없는 동안 그들 마음은 마치 가을비가 내리는 날의 창문처럼 차갑고 외롭고 흐리멍텅했어요. 그들은 여러분과 함께한 추억들을 되새기며 마치 좋아하는 드라마의 반복 재생 버튼을 누르는 것처럼 여러분을 그리워했죠. 당신은 이제 황후처럼 자신의 삶을 꾸려나가고 있어요. 현재 그들은 당신의 독립성과 개성을 존중하며 당신이 만든 멋진 케이크에 꽃장식을 더하는 것처럼 당신 삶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해요. 그들은 과거의 실수를 후회하며 이 관계를 회복하고 싶어해요. 여러분 없는 세상은 마치 피자 위에 치즈가 빠진 것처럼 밋밋하다고 하네요. 이제 여러분의 사랑과 중요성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있어요. 사랑의 여정은 마치 롤러코스터와 같아요. 때로는 아찔한 상승과 급강하가 있지만 결국에는 멋진 경험을 선사하죠. 여러분의 연인과의 관계도 이제 새로운 높이로 올라갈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들이 다가오는 모습을 기대하며 여러분도 사랑에 빛나는 별이 되어보세요.